자, 한번 반갑습니다. 오늘은 막자를 해가지고 상대편을 빡치게 만든 다음에 얘가 이제 나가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나 금맨, 오케이. 너로 정했다. 일단 타겟을 잘 정해야 돼요. 야, 근데 이게 차가 이 새끼 거 같아. 몸빵이 뜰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어, 미안해. 나 이거 삼만 삼천 원 주고 질른 거야. 어, 일로와. 어, 안 되지, 그지? 자, 기다려봐. 좀 약간 느리게, 자, 좀 느리게, 약간 구경도 해주면서, 그렇지. 그렇지. 이거, 어, 지름길 못 들어왔다. 자, 첫 번째. <laughs> 새끼야. 족같지? 족같지? 에? 야, 금매나. 금매나. 지금 기분이 어때? 상당히 기분 족같지? 어? 카드 접고 싶지? 접어, 그냥. 어, 아, 구라고? 음, 우리 금매니 한 번 더, 더 당하자. 어, 금매나. 오케이, 막자 당할 준비됐어? 자, 약간 안 보여야 돼. 좋아! 자, 두 번 했어. 지금 이 새끼 신경 내가 두 번 긁었다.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잖아? 이 새끼 빡종할 수밖에 없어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할게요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자, 마지막 한 번 더. 한 번 더 해. 한 번 더 해. 자, 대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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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이렇게, 지금, 지금 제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있으셔야 돼요. 그래야. 자, 온다. 온, 온다! 좆됐다. 아, 좆됐다. 일단 내가 신경을 두 번 긁었기 때문에, 어, 일단 제가 강퇴당할 가능성이 조금 높아요.
모르겠어요. 이 새끼가 그냥 족같아서 나갈 수도 있고, 얘가 역으로 나를 참교육을 하려고 할 수도 있고, 과연 과연 나갈 것 같거든요. 근데 느낌이 나갈 수도 있고, 맵을 바꾼 다음에 이제 거기서 역으로 역참교육을 조지려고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그냥 시작한 다음에 똑같이 조지려고 할 수도 있는데, 자, 과연. 야, 금매나 시작해. 금매나 시작해. 금매나 빨리 시작하던가 쳐 나가던가 해. 빨리. 금매나 빨리 시작해. 아이, 나 금매니 개새끼야. 빨리 시작하라고, 이 족같은 새끼야. 시작을 하네. 시작 안 할 거면 쳐 나가던가 개새끼가. 어? 뭐 하자는 거지 이 새끼? 오케이, 그 다음 타깃은 너야. 어, 닉네임이 예빈이? 잠깐, 너 여자 같은데? 어, 여자라고 해도 난 봐주지 않아. 일로와. 오케이, 너도 막자를 당해야겠지? 우리 예빈이도 한번 멘탈 한번 털어보자. 어, 꽤 잘 달려. 일, 이, 삼, 오케이, 출발. <clears throat> 오! <laughs> 어, 예빈아 화났지? 자, 지금 예빈이 성질 한번 긁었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면 우리 예빈이가 화가 날까? 어, 잠깐만. 좋아. 예빈이가 오고 있어요, 지금. 자, 좋아요. <clears throat> 자, 옵니다. 자, 방금 거 실패. 잠깐만, 이 새끼. 이제 막자 안 당하려고 머리 쓴다, 이 새끼. 내가 일부러 늦게 간 다음에 뭐 부닥쳐서 거기 하려 그러니까 갑자기 속도를 뺀다. 어? 이 새끼도 이제 알았어, 나의 수법을. 어? 오, 그러면 어쩔 거지? 좋아, 좋아. 지금 이렇게 해야 돼요, 지금. 드리프트를 하셔서 여기 지금, 자, 오거든요.
<clears throat> 어? 우리 예빈이 마음씨가 넓은데? 어? 예빈아, 넌 안되겠다. 예빈아, 잠깐만 기다려봐. 어, 예빈씨, 제가 유튜브 하고 있는데, 자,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. 자, 수고하세요. 자, 아, 이렇게 마음씨가 착한 분은 제가 더 건들지 않아요. 네. 자, 그래서 오늘은 막자를 한번 해봤고, 이거 산군, 잠깐, 이거, 그렇지. 이거 보여줘야겠지? 마지막으로 산군 이거 테스트 해보고, 네, 시-, 끝낼게요. 일단 직진 속도로 보겠습니다. 자, 직진 속도 이백팔십, 이백구십까지 올라갔네. 자, 봐봐. 어, 거의, 거의 삼백 가까이 올라가네. 자, 볼까요, 한번? 아, 이백팔십오까지 올라가네. 자, 그러면은 좋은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산군이었습니다. 사지 마세요.